아, 아유 귀여워라. 더지 안녕. 더지야, 아이고 어떡해. 너 집 못 찾았어?
그러니까. 어.
아이고 어떡해. 아유 구해주세요 해봐.
어떻게 꺼내주지, 쟤를? 꺼내줄 수가 없잖아.
더지야 어떡하니? 너 집 잃어서 거기 너희 집 아니야 너. 그지?
근데 이 지렁이 지금 먹으려다 놓쳐버렸어.
아 진짜 흙 사이에 있다고 지금 얘가 안심하고 있는 거야. 흙 사이에 지금 껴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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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갖고 지금 나름 나름 숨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. 우리 목소리가 들려도.
<laughs> 웃긴다. 응.
아유 귀여워, 아유 귀여워.
야! 하면서 이제 좀 떨어뜨려 봐.
어, 얘, 얘 진짜 코 살색이야. 어, 완전 귀여워.
야, 기름이 잘잘 흘러. 야, 내가 던진다.
통통하네. 통통하네.
네? 깜짝도 안 해.
꼼짝도 안 해. 아, 이제 조금 꼼짝했어. 꼼짝했어, 꼼짝했어. 사모님 잠깐 나왔어, 나왔어.
했어, 했어? 어, 했, 어, 했다, 했다.
지렁이 먹으라고 놔둬.
장갑.
장가?
예.
아니, 지렁이 먹으라고 놔둬 와봐. 잠깐만.
예?
좀 기다려줘.
아, 지훈이가, 자, 지훈이가 잡아보려나 보다.
아, 그래? 잡아볼래?
잡아서 올려줘야죠.
아, 못 나오, 못 올라오니까?
예.
어우, 진짜. 이거 어떡해.
아, 두더지가 큰 것도 아니구나, 조그맣구나.
어? 어, 엄청 커. 아, 엄청 크다. 엄청 작아. 진짜 귀여운데? 다리도 쇼다리야.
예.
<laughs> 아유, 아유. <laughs> 안녕. 더지 안녕. 더지 안녕. 더지 잡았어?
예. 오우, 씨. 힘 엄청 좋아.
힘있어?
예.
어, 대박.
<laughs>
탈출시켜줘.
그래야죠.
야, 너 살려주려고 그래.
<laughs> 네가 두 손을 딱 모아, 지은아. 무슨 두 손을 모아. 흙이랑 같이, 흙이랑 같이 들어올려.
예.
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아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못 잡아, 못 잡아, 못 잡아. 어, 잡았다, 잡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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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줄게. 기다려. <laughs> 허이. 아, 귀여워. 아, 걔 팔 좀. 야, 잠깐 봐봐. 걔 손 좀 찍게.
예?
손 좀 찍게. 손. 네가 허이 할 때 손이 확 날개짓을 했는데 완전 귀여웠어. <laughs> 진짜 쇼, 쇼팔이야, 쇼팔. 진짜 귀여워, 쇼팔. <laughs>
아, 다칠까봐 확 잡지도 못하겠고.
악 잡아서, 악 잡아, 그냥 세게.
어.
그치, 그치, 그치. 세게, 세게 잡아. 세게 잡아서 얼굴, 여기, 여기, 여기 좀 보여줘봐.
거기야?
<laughs> 어, 나 보여줘. 얼굴 좀 제대로 보여줘봐봐. 얼굴 보여줘봐봐, 제대로. 어, 잡아봐봐, 잡아서. 나 좀 보여줘봐봐, 제대로. 아, 진짜 귀엽다, 걔 발. 완전 귀엽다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어떻게. 아. 너무, 너무 가까이. 거꾸로야, 거꾸로, 거꾸로, 거꾸로. 그치, 그치, 그치. 너무 가까운데? 아, 잡았어, 잡았어. 얼굴 좀 보자. 더지 안녕. 더지 안녕. <laughs> 됐어, 이제 놔줘, 놔줘. 풀숲에. 슝!
헛다.
아유, 잘 가.